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시니어 건강 채널 사랑채 건강정보입니다. 혹시 매일 새벽 세 시만 되면 알람이라도 맞춘 듯 눈이 번쩍 뜨이지 않으십니까? 다시 자려 해도 심장은 두근거리고 낮에 있었던 기분 나쁜 일들이 머릿속에서 반복 재생되죠. 많은 분이 이걸 나이 탓 혹은 스트레스 탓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이것은 여러분의 의지 문제가 아니라 뇌의 연료가 바닥났다는 생존 신호입니다. 오늘 저는 단순히 마그네슘을 드시라는 뻔한 소리를 하러 온 게 아닙니다. 마그네슘이라는 엔진 오일에 생꿀이라는 최고급 연료를 더했을 때 어떻게 우리 뇌의 수면 스위치가 완벽하게 켜지는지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평생을 괴롭힌 불면증의 사슬을 끊어낼 열쇠를 손에 쥐게 되실 겁니다. 왜 하필 새벽 세 시일까요? 우리 뇌는 잠든 사이에도 쉬지 않고 에너지를 씁니다. 특히 기억을 정리하고 독소를 청소하는 데 엄청난 포도당을 소모하죠. 그런데 간에 저장된 에너지 글리코겐이 부족해지면 뇌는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이러다 뇌가 굶어 죽겠다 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뿜어내 몸을 강제로 깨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새벽에 깨서 정신이 맑아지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생꿀이 등장합니다. 꿀은 설탕과 다릅니다. 생꿀 속의 과당은 간으로 직행해 밤새 뇌가 쓸 에너지 창고를 든든히 채워줍니다. 코티솔이 날뛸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뇌로 가는 통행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마그네슘을 먹어도 효과가 없었던 이유, 바로 수송작전의 실패입니다. 잠을 부르는 호르몬 멜라토닌을 만들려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뇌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트립토판은 덩치가 커서 뇌의 문 비비비를 통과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때 꿀 한 스푼을 드시면 인슐린이 살짝 분비되면서 길을 막고 있던 다른 아미노산들을 근육으로 치워버립니다. 트립토판만을 위한 전용 차로가 열리는 셈이죠. 여기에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가 더해지면 시너지는 폭발합니다. 마그네슘은 뇌의 흥분을 가라앉히는 가바지 에이비에이를 활성화해 꿀이 열어준 길을 따라 들어온 재료들이 즉시 수면 호르몬으로 변하게 돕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제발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꿀의 선택마트의 투명한 꿀은 사양꿀이나 열처리된 제품일 확률이 높습니다. 반드시 생꿀 라허니 혹은 비가열 꿀을 찾으세요. 효소가 살아있어 탁하고 결정이 생기는 것이 진짜입니다. 마그네슘의 선택 산화 마그네슘은 흡수율이 낮아 설사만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을 위해서는 반드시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킬레이트 형태를 선택하십시오. 글리신 자체가 신경 안정 효과가 있어 꿀과 찰떡궁합입니다.
처방 루틴 취침 일 시간 전 사십 도 이하의 미지근한 물에 생꿀 일 티스푼을 타고 마그네슘 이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을 함께 드세요. 당신의 아침이 바뀝니다. 당뇨가 걱정되시나요? 자기 전 생꿀 일 티스푼은 오히려 야간 저혈당을 막아 공복 혈당 안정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물론 주치의와 상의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잠은 사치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뇌는 쓰레기장으로 변합니다. 오늘 밤부터 딱 이 주만 실천해보세요. 새벽 세 시에 눈을 뜨는 대신 아침 햇살을 받으며 아, 개운하다라는 말을 내뱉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일. 비교 실험 시각화. 투명한 정제꿀과 불투명한 생꿀을 직접 보여주며 구분법 설명. 마그네슘 알약의 뒷면 라벨에서 oxide 산화와 glycinate glycinate를 찾는 법을 클로즈업. 이. 사회적 증거 소셜 프루프 활용. 지난 영상에서 이 방법을 실천하고 십 년 불면증을 고쳤다는 칠십 대 어르신의 사연. 올해 일흔둘 된 평범한 할머니입니다. 제가 십 년 넘게 불면증을 앓으면서 정말 안 해본 게 없었어요. 수면제 없이는 단 한 시간도 편히 못 잤고 새벽 서너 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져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기 일쑤였죠. 나이 들어 잠이 없는 건 당연하다는 말에 체념하며 이 고통을 평생 안고 갈 숙제로만 여겼습니다. 그러다 미지근한 꿀물 한 잔과 마그네슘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사흘은 큰 차이가 없었지만 딱 일주일이 지나던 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새벽에 한 번도 안 깨고 아침 일곱 시까지 푹 잔 겁니다. 밤마다 괴롭히던 다리쥐도 싹 사라졌고요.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릿속 안개가 걷힌 듯 맑아지는 기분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십 년 만에 찾은 이 평범한 아침이 저에겐 기적입니다. 여러분, 늙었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칠십 대인 저도 해냈습니다. 제 인생을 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삼. 큐 앤 에이 섹션 강화. 꿀 먹고 바로 양치해야 하나요? 정답 꿀물 마시고 삼십 분 뒤 양치 권장 혹은 가벼운 가글. 마그네슘은 공복에 먹어도 되나요? 정답은 꿀물과 함께라면 위장장애가 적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시는 혈당과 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기 전에 단 걸 먹으라니요? 저당뇨 전 단계인데 큰일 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묻고 싶으시죠? 놀랍게도 의학계에는 야간 저혈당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저녁을 일찍 드시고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자는 동안 혈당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글루카곤과 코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을 뿜어내 혈당을 강제로 올립니다. 이게 바로 새벽에 눈이 떠지고 심장이 뛰는 진짜 이유입니다. 생꿀 일 티스푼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설탕물과는 다릅니다.
꿀 속의 과당은 혈액이 아닌 간으로 먼저 가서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밤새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수면 배터리 역할을 하는 거죠. 오히려 이 작은 습관이 아침 공복 혈당을 더 안정화했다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단 중증 당뇨 환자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며 이분의 일 티스푼부터 시작하세요. 살이 찔까봐 걱정되시나요? 숙면을 취하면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이 정상화되어 다음날 폭식을 막아줍니다. 결국 잘 자야 살도 빠집니다. 마그네슘이 안 들었던 진짜 이유 시너지 영양소의 비밀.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챙겨 먹어도 효과가 미미했다면 여러분의 몸속에 이것이 부족했기 때문일 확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바로 비타민 비육 피리독신입니다. 마그네슘은 혼자서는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지 못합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마그네슘을 세포 안으로 밀어넣어주는 셔틀버스 역할을 하죠. 또한 꿀잠의 재료인 세로토닌과 가바지 에이비에이를 만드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테이블 수면 시너지를 위한 마그네슘 조합 성분 역할 추천 식품 보충 마그네슘 신경 및 근육 이완 글리시네이트 형태 권장. 비타민 비육 마그네슘 흡수 및 호르몬 합성 바나나, 견과류, 보충제 아연징크 수면의 질 개선 및 면역 굴 호박씨 보충제. 오늘 밤부터 마그네슘을 드실 때 비타민 B군이 포함된 영양제나 바나나 반 조각을 곁들여 보세요. 꿀과 마그네슘의 연합군에 강력한 공군 지원이 더해지는 셈입니다. 뇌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시간 glymphatic system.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해서 깊은 잠을 자야 할까요? 단순히 피곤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뇌에는 glymphatic 지와이엠피에이치에이티아이씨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낮 동안 쌓인 뇌의 노폐물과 독소베타 아밀로이드 등을 씻어내는 과정이죠. 이 청소차는 우리가 깊은 수면서파 수면에 빠졌을 때만 가동됩니다. 꿀과 마그네슘이 여러분을 억지로 재우는 게 아니라 이 깊은 단계까지 안전하게 안내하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은 뇌는 다음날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한 brain fog 상태가 됩니다. 치매 예방의 핵심도 결국 이 야간 청소 시간에 있습니다. 사람마다 불면의 양상은 다릅니다. 상황별로 조금씩 변주를 주어보세요. 갱년기 여성 안면 홍조와 식은땀 때문에 깨신다면 꿀물에 석류나 대추차를 섞어보세요. 심신 안정 효과가 배가 됩니다. 운동을 많이 하는 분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거나 근육이 떨린다면 마그네슘 함량을 사백 밀리그램까지 늘리고 꿀물에 소금 한 꼬집을 넣으세요. 전해질 균형이 맞춰집니다. 생각이 너무 많은 분 누우면 뇌가 멈추지 않는 분들은 꿀물과 마그네슘을 드신 뒤 사 칠 팔 호흡법을 병행하세요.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멈추고 팔 초 내뱉기 신경계가 강제로 이완됩니다. 내일부터 달라질 당신의 아침을 위하여 따뜻하고 희망적인 음악이 흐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조금 복잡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잠들 수 있도록 연료꿀을 채워주고 긴장 마그네슘을 풀어주자는 것입니다. 수면제는 뇌를 강제로 끄는 강제 종료 버튼이지만 꿀과 마그네슘은 뇌가 평온하게 쉬러 들어가는 정상적인 로그아웃입니다. 처음 며칠은 차이를 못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세포가 마그네슘을 머금고 간의 글리코겐이 차오르는 이 주의 시간이 지나면 분명 기적은 일어납니다. 지긋지긋한 불면증, 이제 체념하지 마세요. 당신의 뇌는 지금 간절히 에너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밤 미지근한 꿀물 한 잔과 마그네슘 한 알로 여러분의 삶을 다시 시작해 보십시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이론은 완벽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지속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새로운 미네랄을 받아들이고 생체 리듬을 재설정하는 데는 최소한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주 꿀잠 챌린지를 제안합니다. 실천하시면서 생길 수 있는 마지막 변수들 다 정리해 드릴게요. 일. 선생님, 꿀물 마시니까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요. 자다가 소변 때문에 깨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물의 양을 줄이세요. 종이컵 반 컵 정도의 아주 적은 양의 미지근한 물에 꿀을 진하게 타서 드시는 것이 요령입니다. 핵심은 물이 아니라 꿀의 당분이 간에 전달되는 것이니까요. 이. 삼 일째인데 아직 똑같아요. 실패인가요? 절대 아닙니다. 마그네슘은 약이 아니라 미네랄입니다. 체내 마그네슘 농도가 최적치에 도달할 때까지 개인차가 있습니다. 특히 평소 스트레스가 많았던 분들은 마그네슘 소모량이 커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칠 일째부터 몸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삼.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머리가 무거워요. 만약 마그네슘을 드시고 아침에 너무 축 처지는 기분이 든다면 용량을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몸이 이완되는 힘에 아직 적응 중인 상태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전히 긴장이 안 풀린다면 용량을 사백 밀리그램까지 조금 더 높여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의 눈이 떠졌을 때 세상이 조금 더 밝아 보인다면 그것으로 제 소임은 다한 것입니다. 한 달 뒤 이 영상 아래에 드디어 푹 잤습니다라는 성공 후기를 남겨주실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꿀과 마그네슘은 여러분의 잠을 도와주는 가장 강력한 아군이지만 여러분의 침실 환경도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꿀이 공들여 만든 멜라토닌을 단 일 초 만에 파괴합니다. 꿀물을 마신 그 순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대신 오늘 배운 내용을 되새기며 내 뇌가 지금 깨끗하게 청소되고 있구나라고 기분 좋게 상상하며 눈을 감으십시오. 수면제 없이는 못 살겠다고 절망하시던 분들이 이 간단한 꿀 한 스푼과 마그네슘 한 알로 다시 인생의 활력을 찾는 모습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그 기적이 이제 여러분에게 일어날 차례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뇌에 최고의 휴식을 선물하세요. 이 주 뒤 이 영상 아래에 여러분의 승전보가 가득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깊은 잠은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잠 때문에 고생하는 소중한 분들께 이 꿀잠 처방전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정직하고 과학적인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